하나제약은 마약성 진통제와 마취의약품 분야에서 특히 경쟁력을 갖춘 중견 제약사로 수년 동안 꾸준히 매출이 늘고 있는데요. 뛰어난 생산성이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제약의 지난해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은 5,662만 원으로 국내 주요 상장 제약 바이오 기업을 통틀어서 9위를 기록했습니다. 전통 제약사로는 대웅제약에 이어서 2위에 올랐습니다. 그만큼 다른 제약사에 비해서 튼실한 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특히 영업이익률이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최근 몇 년 새 조금씩 하락세를 보였는데 모처럼 지난해 상승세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지난 4월 10일 업계에 따르면 작년 하나제약 별도 재무제표 기준 영업이익은 360억 원으로 전년 대비 14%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이 크게 늘면서 영업이익률도 18.3%로 전년보다 0.4%포인트 늘었습니다. 하나제약의 영업이익률은 2017년에 23% 가까이 정점을 찍은 뒤 지난해까지 조금씩 낮아졌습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 매출은 해마다 꾸준히 증가했음에도 매출 원가와 판매 관리비가 덩달아 늘어나면서 영업이익 증가폭은 제한될 수밖에 없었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지난해는 매출 증가폭이 크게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률도 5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선 것입니다. 하나제약의 작년 매출액은 1,964억 원으로 전년 대비 11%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이 두 자릿수를 찍은 것은 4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매출 증가 규모는 191억 원으로 매출 원가와 판관비 증가 총액 148억 원보다 많았습니다. 이는 영업이익률에 곧바로 영향을 미쳤는데요. 하나제약의 이 같은 매출 증가는 순환기 부문의 성장세가 중요한 변수가 됐습니다. 순환기 매출액은 2019년 488억 원에서 작년에는 647억 원으로 3년간 급격히 불어났습니다. 하나제약은 지난해부터 또 다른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 성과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작년 3월 해외에서 판권을 도입한 마취 신약 바이파보를 출시하는 한편 하길 공장을 완공해서 조만간 직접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올해부터 본격적인 바이파보의 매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처음으로 CSO, 즉 영업대행 방식을 도입한 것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하나제약은 기존의 영업 조직을 유지하면서 영업대행 전략을 활용해 신제품 시장의 빠른 진입과 함께 매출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알토란 같은 성장세가 올해도 계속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